왕양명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게 한 편씩 제가 짧게 요거 한 장인데요. 원문 있고 원문을 제가 좀 대화식으로 예전에 조금 제가 번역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걸 좀 활용하면서 제가 좀 더 이제 보탤 건데요. 앞으로. 제가 예전에 뭔 생각이냐면 왕양명의 전습록을 보면요. 논어에서 온 말입니다. 증자가 매일 세 가지 반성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였군요. 선생님이 전해주신 것. 선생님이 전해주신 학문을, 전수받은 학문을 내가 열심히 익혔는가. 요게 매일 하루, 매일 하는 고민 중에 하나예요. 그렇죠? 예. 전습. 그래서 거기서 논어에서 온 말이에요. 전습록. 왕양명 선생의 제자들이 그렇게 한 거예요. 왕양명 선생 제자들이 왕양명 선생과 대화 질문 한번 나눴을 때마다 요즘 녹음기로 녹음하잖아요. 예전에는 질문 한번 주고받으면요. 자기가 그걸 기록해놔요. 두고두고 또 보는 겁니다. 선생님한테 배운 거를 매일매일 익히려면 두고두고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전습록이라는 게 뭐냐면요. 여러 제자들이 왕양명 선생한테 배우고 자기들이 기록해 놓은 것들이에요. 요즘 같으면 녹음해 놓은 것들이에요. 그걸 모아서 누구 기록, 누구 기록해서 쭉 목차를 보면 여러 제자들이 기록해 놓은 걸 모아놓은 겁니다. 묶음책이에요. 어록이죠, 어록. 그래서 요거를 보면서 매일매일 공부하자 해서 전습록이라고 해요. 여기 이제 전습, 기록록자 해서. 그래서 첫 번째는 서애라는 분의 기록입니다. 이제 여러 제자들이 나올 텐데 서애라는 분이 이제 제일 대표적인 제자인데요. 서애의 기록이 제일 앞에 있어요. 서애의 기록 중에 제가 다는 못 살펴보고 대표가 되는 부분만 볼 거예요. 반복되는 것도 많기 때문에 서애의 기록 중에 세 번째 조목에 있는 글인데요. 한번 이제 읽어드릴게요. 제목이 지극한 선은 자신의 마음에서 구하라 하는 겁니다. 서애가 그래서 이 대화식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 이제 책을 낼 때도 이렇게 내려고 구상한 건데 뭐냐면 서애, 양명, 서애, 양명 이렇게 대화하듯이 이제 이름하고 옆에 대화하듯이 썼습니다. 서애가 먼저 물어요. 지극한 선을 단지 내 마음에서만 구한다면 천하의 일의 원리를 전부 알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왕양명 선생은 자꾸 뭘 주장하냐면요. 왕양명 선생의 제일 대표적인 주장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심즉리. 마음이 원리다. 마음이 진리다. 요게 대표적 주장 중에 하나죠. 왕양명의 제일 대표적 주장에는요. 크게 이런 게 있어요. 심즉리가 있고 또 뭐 있죠? 지행합일 이런 거 유명하죠. 지행, 암과 행이 하나다. 그 다음 진짜 대표적인 건 이거죠. 치양지.
양지가 양심 중에서 선악을 판단하는 작용입니다. 양심을 대표해요. 양심을 이루어라. 양심을요, 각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양심만 다시 드러내면 된다. 양심을 깨닫고 양심을 구현하는 게 다 치양지예요. 이 순간 양심을 어떻게 드러나고 계십니까? 여러분 드러내고 계십니까? 이게 불교로 치면 매 순간 육바라밀을 실천해서요. 여러분 안에 있는 참나를 드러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유교에서는 양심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의 참나 자리를. 맹자는 맹자는 이걸 양심이라고 했고요. 본심이라고도 했고, 왕양명 선생은 요거를 양지를 뭐라고 하냐면요. 진기 그럽니다. 실제로 참나라고 불렀어요. 전습록에서 진기라 그래요. 참자. 우리의 참자. 그래서 보십시오. 우리 참자가 그대로 이 양심, 이 양지가 이 양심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양심이 그대로 진리라는 겁니다. 심즉리 사상이. 그리고 이 양심이라는 건요. 그대로 우리가 양심은요. 이게 지행합일이 별게 아니라 양심을 알기만 하나요? 아니에요. 양심은 바로 실천해요. 십이지심으로 바로 선악을 알고요. 측은지심, 사양지심, 수오지심을 가지고요. 바로 불쌍해하고 바로 분노하고 바로 양보하고 바로 해버립니다. 양심은요. 양심 자리에서는 지와 행이 둘이 아니에요. 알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지와 행을 끊어서 이해하는 건 에고 차원에서 얘기지 본질에서는 지와 행이 하나예요. 그래서 옳은 줄 알면요. 이미 여러분 마음이 그리 움직이고 있어요. 양심은. 양심 차원에서는. 근데 현상계의 자아는 아는 데서 멈추기도 하고 알긴 아는데 행으로 안 연결되기도 하는데 이게 자명하게 몰라서 그래요. 자명하게 아시는 건요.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양심이 시키는 거기 때문에. 양심으로 알고 양심으로 하는 거는요. 여러분이 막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심 차원에서 지행이 하나라는 거고 양심만 그러면 이루면 공부는 끝이잖아요. 지행 합일 원래 하나인 거고 합일이란 말도 어폐가 있어요. 원래 하나라는 거예요. 지행이 원래 하나고 그 양심이 여러분 안에 있는 선악을 판단하고 남을 측은해하고 정의로운 이건 아니지 하고 정의로운 마음을 가지고 불의를 보면 분노하고 남에게 양보하고 겸손한 그 마음이요. 그대로 로고스라는 겁니다. 진리라는 건 로고스잖아요. 그게 그대로 로고스다. 요게 주자하고 뭐가 다르냐면요. 주자학의 모토는 뭐죠? 심즉리가 아니라 성즉리예요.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는 그 본성이 로고스라는 주장이고 왕양명은 마음이 그대로 로고스라는 주장인데 이게 다르냐? 다른 게 아니고요. 다른 게 아닙니다.
더 그릴 데가 없네요. <laughs> 다른 게 아니고, 자 보세요. 다른 게 아니고 우리 에고의 마음이 있고 우리 안에 양심이 있겠죠. 그럼 보세요. 양심이라는 마음 안에 새겨져 있는 이 진리가 인의예지의 로고스가 있겠죠. 양심에는. 즉 양심이 그대로 로고스라는 건 양심은 그대로 로고스 그대로 굴러가니까요. 로고스에 위배되지 않아요. 우리 양심은. 에고가 욕심이 위배되죠. 욕심은 로고스대로 안 할 수 있지만 양심은 로고스 그대로의 마음이죠. 그래서 양심은 로고스 그대로란 얘기고, 주자는 이 양심보다 이 로고스를 중시한 거예요. 인간의 마음 안에 있는 근원적인 로고스가 바로 본성이 로고스다. 그러니까 주자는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로고스적 측면의 인의예지의 원리를 중시했다면 왕양명은 그 인의예지의 원리도 결국은 양심에 깃들어 있는 거고 양심을 지배하는 로고스니까 양심이 그대로 로고스라고 말해도 된다는 거죠. 그럼 주자는 왜 이렇게 얘기를 안 했냐? 주자는요, 인간들이 자기 욕심대로 가면서도 양심이라고 우길 수도 있잖아요. 그 위험성 때문에 양심을 인정하면서도 로고스를 더 강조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인의예지 로고스가 있다. 즉 로고스에 맞으면 양심에 맞는 거고 로고스에 어긋나면 양심에 어긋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인의예지 로고스가 있으니까 학당에서 하듯이 양심 분석을 해봐야 그게 양심인지 아닌지 안다는 입장이면 왕양명은 양심이 시킨 대로 해버리면 그대로 진리다. 근데 이제 그래서 이 주자학이 원래 양명학을 조선시대 양명학이 이제 그 정제두 선생이나 이런 분들이 할 때 어떻게 비판했냐면 양명학파들은 양심대로 한다고 하다 결국에는 욕망을 따르고 끝나더라 하는, 즉 로고스로 절제하지 않고 이 느낌에 더 중시하는, 느낌을 더 중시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양심 분석할 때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내면의 어떤 자명찜찜의 느낌을 중시하면 왕양명 학파에 더 맞고요. 인의예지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더 중시하면 주자학에 더 맞는데 하나죠. 사실은 하나인데 어디에 더 강조를 두느냐예요. 주자는 철저하게 인의예지 로고스로 분석을 해봐야 된다. 왕양명은 자명한 느낌이 들면 고해라. 거기에 진리가, 로고스가 있다. 둘 다 맞는 말이죠. 근데 이제 폐단이 둘 다 있어요. 주자학식으로 가면 양심의 신호를 오히려 잘 못 듣는 폐단이 생겨요. 분석에 치우쳐서. 양명학의 폐단은 느낌만 중시하고 분석을 잘 안 하는 폐단이 있어요. 나 자명해 라고 우기는데 남들이 볼 땐 자명한, 쟤는 지금 욕심대로 하고 있는데 자기는 자명하다고 우길 수도 있는 그런 일도 가능해요. 실제 왕양명 학파가 그렇게 변질됐어요. 실제로 중국에서. 양명학파가요, 주자학을 능가해가지고 명나라는 양명학이 지배했습니다. 그런데 중국에서 나온 폐단이 느낌대로 막 사는 파들이 나와요. 방종.
나 지금 깨어있어 하고 이 선불교의 폐단처럼 이게 양명학도 선불교 비슷해지니까 그런 폐단이 생겼어요. 예. 그냥 나 깨어있다고 하고 인의예지를 어긋나서 막 움직이는, 나 깨어있다라는 거에만 치중한 파들이 많이 나와요. 특히 양명 좌파 같은 경우는 아주 그냥 이렇게 거의 즉각 깨달아서 막 그대로 하면 그대로 이 인의예지가 펼쳐진다는 거를 믿는 학파들이 많이 나왔어요. 급진적인 학파들이. 그래도요. 그래도 이 옳은 게 있고 주자학에도 또 답답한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대만은 장개석 총통이 양명학자입니다. 중국의 대표적인. 그래서 대만은 양명학이 더 주예요. 주자학보다. 우리 조선은 주자학이 주였지만 대만은 양명학이 주고 중국에서도 왕양명 드라마가 있어요. 작년엔가 나온 걸로 알아요. 왕양명 드라마를 통해서 왕양명 선생을 또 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중국 드라마 중에 왕양명이 있으니까. 이분은 삶이 멋져요. 끝없이 반란군들을 진압하러 다니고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철학을 한 분이에요. 제자들도 막사에서 전쟁 준비하면서 막사에서 이런 도를 펴고 또 바로 실전에 나가서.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공부를 따로 할 수 있나요? 깨어서 나라에서 나한테 맡긴 일을 깨어서 열심히 처리하는 그게 그대로 도인 겁니다. 살아있는 보살이에요, 이분은. 그래서 군자고 보살로서 되게 실천적인 삶을 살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배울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느낌을 중시해요. 내 안에 양심이 있다. 그게 그대로 로고스다. 양심만 따라가면 된다. 내 안에서 구하라. 이런 답을 많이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서애라는 제자가 평소 왕양명 선생님 주장을 듣고 근데 다 마음 안에서만 구하라고 하시는데 아니 천지 만물에 배울 게 너무 많고 주자는 천지 만물에 나아가서 다 원리를 연구하라고 그랬거든요. 만물의 로고스가 다 있으니까. 만물의 로고스를 다 연구해야 되는데 내 마음만 연구하라고 하면은 요거 좀 폐단이 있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왕양명이 마음이 곧 원리다. 심즉리 주장합니다. 마음이 리다. 천하에 어찌 마음 바깥에 존재하는 일이 있으며 마음 바깥에 존재하는 원리가 있겠는가? 이게 유명한 말입니다. 천하에 심외, 마음 바깥에 무슨 일이 있고 마음 바깥에 무슨 원리가 있겠는가? 이게 이미 이분은 불도를 다 소화한 분이에요. 뭡니까? 지금 보고 듣는 여러분 마음 바깥의 존재는 여러분 지금 인식할 수도 없죠. 존재하는 모든 건 여러분 마음 안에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 마음의 대상이 일입니다. 일사자, 일. 예. 그래서 그것 보십시오. 여러분 마음 안에 들어와 모든 현상은 여러분, 이게 현상이라고 번역할 수 있죠. 모든 현상은 여러분 마음 안에 들어와 있고 현상의 원리도 결국은 여러분 마음 안에 이미 있다는 겁니다. 사리가 다 여러분 마음의 작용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생각, 감정, 오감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이거 말고 이 현상계가 있나요? 천하의 마음 밖에 일이 있나요? 그리고 자, 효도한다, 뭐 충성한다, 아니면 과학자가요, 과학을 한다고 해도 자기 마음에 들어온 대상을 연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그분이 알아낼 수 있는 로고스도 결국 자기 마음 안에 원래 있던 로고스를 알아내는 거예요. 자명하다. 왜냐면요, 진리를 판단하는 기준이 그밖에 없어요. 개념과 체험이 만났을 때 그분 내면에서 뭔 일이 일어납니까? 자명하다는 느낌이 일어나요. 그럼 철저히 여전히 주관적이지 않나요? 어떤 의미에서는? 양심의 작용도 그 사람만 느끼는 거잖아요. 자기 내면에서 자명하다는 느낌이 들었을 때 우리는 그게 진리인 줄 압니다. 즉 철저히 여러분 마음 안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과학자가 과학을 열심히 한다는 것도요. 그 원리는요. 결국 그 과학자가 인의예지에 맞게, 양심에 맞게 어떤 이런 사물이 하나 있더라도요. 요 사물, 여러분 마음 안에 등장한 이 사물을요. 여러분이요. 인의예지에 맞게 접근했을 때 이 사물의 로고스가 여러분한테 전해지는데 결국 여러분은 여러분 내면의 로고스가 맞다라고 해줘야만 우리가 압니다. 사물에도 로고스가 있겠지만 결국은요. 그 로고스가 같은 로고스고 결국 내 안에서 그 로고스가요. 자명하다고 누가 인정할 건데요. 이 사물의 로고스를 맞다고. 동질의 것만이 동질의 걸 파악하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있는 로고스가요. 여러분이 체험과 개념을 다 하나로 했을 때 자명하다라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진리를 여러분이 인가해야 돼요. 여러분 안에 누가 인가하겠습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로고스가. 로고스가 결국 여러분이 연구하고 체험하고 연구하는 중에 여러분 안에 있는 로고스가 결국은 드러나는 거예요. 그 로고스가 밖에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온 우주에 꽉 차 있지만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서 사실은 그걸 알아낸다. 그래서 과학자도요, 보세요. 어떤 사물 하나 연구할 때요. 자명한 진리를 추구해야 되고 그 상대방을 이 사물을 측은지심으로 역지사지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이 사물에 대해서 여러분이 오판하면 안 되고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연구했을 때 욕심 부리지 않고 우주랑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이 사물을 대하고 연구했을 때 이 사물의 로고스가 결국 여러분 마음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요걸로 자극을 줬는데 결국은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개념을 가지고 진리를 표현해내고 자명하다는 것도 스스로 인가해야 돼요. 남이 해줄 수가 없어요. 남이 아무리 자명하다고 해도 여러분 들어서 자명하진 않아요. 여러분이 인정하기 전에는요. 여러분의 로고스가 등장하기 전에는, 드러나기 전에는 여러분은요. 부처님을 만나도 자명하지 않을 겁니다. 부처님만 자명하지 부처님 얘기를 듣고 있는 내가 자명하진 않다고요. 신기하죠. 그래서 여러분 마음에서 결국 또 진리의 인가가 일어나야 돼요. 이게 심즉리 사상입니다. 그래서 왕양명은 마음 밖에 일이 없고 마음 밖에 원리가 없다. 다 여러분 마음 안에 있다 이거죠. 그대의 마음 안에 있다. 그러니까 서애가 예를 들면요. 부모를 섬기는 효도나 임금 섬기는 충성, 벗을 사귀는 신뢰, 백성을 다스리는 사랑, 이런 효도니 충성이니 신뢰니 사랑이니 요거 분명히 이 사이에 엄청난 원리들이 존재하는데, 많은 원리들이 존재하는데 모르긴 몰라도 이런 것들은 분명히 모두 살피고 연구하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이거 분명히 가서 연구해야 됩니다. 밖에서. 서애는 지금 이 왕양명 선생님 말을 잘 지금 와닿지가 않은 거죠. 이상하다. 내 마음만 들여다보고 있다고 어떻게 사리가 연구가 되지? 실제 일에 나아가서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왕양명 선생님은 그걸 반대하는 게 아니죠. 그렇다 한들 결국 네 마음 알아. 진리는 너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왕양명이 탄식하며 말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러한 잘못된 설명의 폐단이 너무도 오래되었구나. 어찌 한마디 말로 깨닫게 할 수 있겠는가? 어쨌든 그대가 질문한 것만 가지고 말해보겠다. 예컨대 부모님께 효도한다고 해서 부모에게서 효도의 원리를 구하는 게 아니며, 부모를 분석한다고 뭐 효도의 원리가 알아지는 게 아니, 거기 효도의 원리가 있는 게 아니고, 임금을 섬긴다고 해서 임금에게서 충성의 원리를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벗을 사귀고 백성 다스린다고 해도 벗에게서 그리고 백성들에게서 그 신뢰와 사랑의 원리를 구하는 게 아니다. 이런 것들은 즉 효도, 충성, 신뢰, 사랑 모두는 결국 내 마음 안에 있는 것이니 내 마음이 바로 그 원리인 것이다. 내 마음에서 맞다라고 해야 그게 진리인 거지. 그렇죠? 밖에 뭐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밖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여러분 마음을 자극했을 때 여러분 안에서 선명한 개념들이 정리가 될 때 여러분이 스스로 진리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이기적 욕망에만 가려져 있지 않다면 그대로 천리다. 그래서 우리 마음은 이 심즉리가요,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마음이 사욕이요. 사리사욕할 때 이 양심을 어기는 욕망입니다. 여기서는 사욕만 없으면 그대로 천리다. 사욕만 없으면 그대로 천리다. 예, 여러분 마음은요, 욕망만 제거하면요, 그대로 천리기 때문에, 그럼 뭔 얘기냐면요, 몰라, 괜찮아 하면서요, 욕망을 내려놓고 그 효도나 충성이 있죠. 부모님을 대할 때 욕망을 내려놓고 부모님 입장을 배려하다 보면요, 그 안에서요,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가 다 나온다고요. 사실은 로고스가. 아, 식사할 때는 어떻게 도와드리고 잠자리는 어떻게 도와드리고, 요게요, 여러분이 양심으로 접근하면 여러분 양심에 뭐가 편한가만, 뭐가 자명한가만 따라가면 로고스가 다 나온다고요. 이해되십니까? 아까 과학을 연구하는 것도 그래요. 요 일들은요, 좀 다릅니다. 요 일들은 관계 속에서 어떤 그 원리를 찾는 것들이라 양명 선생님 말씀이 그냥 바로 맞죠. 거기 상대방이 있는 게 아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이 펜의 원리를 연구한다 그러면 분명히 상대방에게 있는 원리 아닙니까?
그런데도요, 결국 우리는 어떻게 이 원리를 알아냅니까? 내 마음으로 해서 내 마음에서 자명하다고 인가되는 진리만이 진리이기 때문에 이 대상을 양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자명한 거를 찾아내려고 노력하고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가장 양심에 맞는 어떤 개념들이 떠오를 때 그걸 진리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일이 다 이렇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있는 모든 일은 우리가 거기서 원리를 알아낸다는 건 그 분야의 그 대상에 대해서 내 양심에 한 점 사욕이 없게 접근했을 때 그때 우리 안에서 진리들이 드러난다는 겁니다. 사실은. 밖에서 자극을 받아서 우리 안에서 드러나게 된다. 그러니까 충성 어떻게 충성해야 됩니까? 임금의 입장을요. 임금을 대할 때 내가 임금이라면 뭘 원하고 뭘 싫어할 건가 이걸 정밀하게 연구해서 양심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게 대하는 중에 어떤 식으로 상대해야 되고 충성해야 되는지가 그 안에서 다 나온다고요. 예, 그래서 요게 사물이 달라요. 요 사지만 둘로 쪼개면 뭐 있죠? 사건이 있고 물은 물건이에요. 즉 이런 물건들은 물리는 물건의 이치는 물건의 이치가 알아야 되고 사건의 이치, 일의 이치도 알아내지만 지금 충성이나 이런 건 일이죠. 충성할 때도 그 충성의 일에 대해서 양심에 최선을 다했을 때 사리가 알아지고 물건에 대해서도 물건에 대해서 우리가 왜곡시키지 않고 물건을 투명하게, 자명하게 이해하려고 접근할 때 물건도 그 원리를 우리 안에서 드러낸다고요. 현상을 둘로 쪼개면 사건과 물건입니다. 일과 물건이 나뉘어요. 예, 그래서 물건은 그냥 이렇게 어떤 한 객체고 사건은 이 객체에 대해서 우리가 뭔가 작용을 일으킬 때를 사건 그래요. 그러면 물건이건 사건이건 그 원리는 다 어디서 나온다는 거니까 우리 내 양심에 자명한가 찜찜한가에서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욕에만 가려지지 않으면 인의예지를 어긋나지만 않으면 그대로 여러분 마음이 그대로 천리예요. 로고스 그대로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1%라도 더 첨가할 게 없다는 겁니다. 첨가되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 이 하늘의 원리 그대로의 순수한 마음으로 부모를 섬기면 바로 효도가 돼버리고 내 양심에 조금도 부끄러움 없는 그 마음이 있죠. 양심에 충실한 마음으로 임금을 섬기면 어떻게 될까요? 임금이 내가 임금이라면 원할 건 해주고 임금한테 이건 하면 안 될 짓이다 하는 거 안 할 거고, 그렇죠? 그럼 자연스럽게 충성이라는 일을 여러분이 제대로 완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벗을 사귀고 백성을 다스릴 때도 마찬가지죠. 신뢰와 사랑이 돼버려요. 여러분이 그 마음으로 백성을 상대하고 벗을 상대하면 벗한테는 신뢰를 지켜줄 거고 백성들한테는 사랑을 다 할 거라는 거예요. 왜냐? 내가 백성이라도 그걸 원할 것 같으니까. 내 양심에 자명한 걸 따라갔더니 거기서 모든 백성을 사랑하는 공식들이 다 나와버린다는 겁니다.
단지 내 마음에서 이기적인 욕망을 제거하고 하늘의 원리를 보존하는 공부에만 힘쓰면 충분한 것이다. 심증리니까 우리 마음이 그대로 양심이고, 보세요. 마지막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 양심이 있고 욕심이 있다면, 욕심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욕심 중에 양심을 반대하는 욕심을요, 우리가 사욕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욕을 인욕이라고 하는, 이거는 안 좋은 거예요. 이거는 없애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 욕망을 없앤다는 거랑 달라요. 욕심 중에 양심을 반대하는 걸 지금 사욕이니 인욕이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양심 그대로의 마음을 우리가 천리 그럽니다. 하늘의 원리가 뭡니까? 춘하추동처럼 인, 의, 예, 지. 예. 자연의 원리는요, 사랑하고 정의롭고 조화롭고 지혜롭고예요. 요 원리를 따라주고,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왕양명 선생님이요. 이거는 제거해야 돼요. 제거할 거자. 이거는 보존해야 돼요. 이건 주자도 똑같이 중요한 겁니다. 주자나 왕양명 선생님이나 속명의 철학자들이 똑같이 중요한 거예요. 거인욕, 존천리. 인욕을 제거하고 천리만 잘 보존하면, 즉 여러분 한 생각이 싹 텄을 때 양심 분석을, 이때 중요한 게 거존 요 사이에서 중요한 게 뭡니까? 요게 양심 분석이에요. 양심을 딱 한 생각이 탁 올라왔을 때요. 마음에서 싹이 하나 딱 났을 때 빨리 분석해 봐야 됩니다. 양심 분석 들어가야 돼요. 인의예지에 맞으면 자명하면 보존해주고 천리니까, 자명하지 않고 찜찜하면 제거해야 돼요. 요 두 작업만 해주면 그러면 천하의 모든 원리도 다 알아낼 수 있다 이겁니다. 왕양명은. 그러니까 결국은 마음에서 구하는 거지 밖에 있는 게 아니다. 로고스가. 이해되십니까? 사실은 우주에 꽉 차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안에서 결국 구해야지 밖에서 내 안에는 로고스가 없고 밖에 로고스가 있으니까 그걸 많이 지식으로 습득해서 내가 그 로고스를 많이 알아내리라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되고, 밖에 있는 사물을 재료로 해서 결국 내 안에서 자명한 로고스를 캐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답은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양심이 답이다라고 주장하는 것도 이런 선대 철학자들이 치양지, 결국 답은 양심만 이루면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양심을 어떻게 이루고 계십니까? 예, 정신이 욕망이 거인욕 존천리가 공부죠. 지금 천리가 보존되고 계십니까? 마음에? 인의예지에 어긋나는 거 없습니까? 깨어 계시기만 해도 돼요. 몰라 괜찮아 해서요. 내 마음에 있는 붙은 욕망들을 제거하기만 해도, 몰라 괜찮으면 욕망이 탁 제거되겠죠. 힘을 잃겠죠.
그러면 자동으로 천리가 보존되는 겁니다. 좋은 생각 안 하려고 뭐 하려고 노력 안 하셔도 몰라 괜찮으면서 욕망만 탁 털어내셔도 욕망만 제거하면 그대로 천리예요. 마음이 선명하고 밝아지실 거예요. 남 해치려는 마음 안 드실 겁니다. 자명하실 거예요. 몰라 괜찮으면 해도 자명해져요, 마음이. 그거 이게 일 없을 때는 그렇게 하시고 이제 뭔 일이 생겼으면요. 그 안에서 충성을 해야 된다든가 효도를 해야 된다든가 뭔가 일 처리해야 된다. 그 안에서 욕심의 작용을 양심을 더 순수하게, 양심을 더 강화시켜서 그 순간순간 이니지 분석을 잘 하셔서 이니지에 맞게 그 일을 처리하시는 게 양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을 드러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이 없을 때는, 고요할 때는 인욕을 내려놓고 그냥 천리를 환하게 내 마음 선명하게 해놓는 게 양심 치양지고 각성이고, 일이 생겼을 때는 욕망을 누르고 거기서 양심을 응원해가지고 그 일을 양심에 맞게 처리하는 게 치양지고요. 그래서 치양지 한마디에 다 들어있습니다. 어디서든지 양심을 구현해라 하는 겁니다. 그게 그 근거가 양심이 로고스기 때문에, 양심이 천리기 때문에, 심증리. 양심은 지행이 원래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이요, 뭔가 올바르게 판단하는 것이 이미 양심을 이루고 있는 겁니다. 좋은 생각 하나도 이미 지행이 하나라는 얘기 뭡니까? 여러분이 한 생각을 일으키고 뭐 하나 알아낸 것만 해도 이미 행이 시작된 거예요. 왕양명 선생님 주장은 이겁니다. 결국 이 양심이 하는 거라 우리가 뭔가 정확히 안다는 건요, 행의 시작이고 행은 지혜의 완성이고, 예. 또 우리가 뭔가 안다는 건 행이 시작되는 거고, 둘러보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 정확하게 안다는 건 양심이 작동한 거죠. 그럼 거기에 양심의 행이 이제 구현됩니다. 펼쳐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행이 원래 하나인 줄 알고 닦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지식 공부, 이론 공부, 실천 공부 따로 닦아도 돼요. 뭔지는 아셔야 됩니다. 에고에서는 다를 수 있는데 본래 하나라는 것만 아시면은요, 따로 닦아도 돼요. 따로 이론 공부, 경전 공부를 주로 할 때도 있고 어떤 때는요, 실천을 주로 할 때도 있지만 두 개가 원래 하나라는 걸 알고 하시면요, 경전 공부할 때도 실천력이 배양되고요, 실천할 때도 지혜가 또 배양됩니다. 원래 하나니까. 이 양명학의 핵심만 제가 소개해드리고, 이런 원리들을 가지고 이제 앞으로 계속 제가 양명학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